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오늘은 쿨 톤이 할 수 있는 촉촉하고 투명한 꾸안꾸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요즘같이 건조한 날씨에 피부 화장 잘 먹는 꿀팁까지 알려드리면서 메이크업 해봤으니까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자, 그럼 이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스킨케어를 해줄 건데 저는 지금 세안을 하고 미스트 정도만 뿌리고 온 상태고요. 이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앰플을 이용해서 팩을 해줄 거예요. 앰플 팩. 이 제품은 제가 요즘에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병풀 앰플이에요. 요즘 저의 최애템. 이 앰플은 센텔라 앰플이라는 이름에 맞게 병풀 추출물 100%로만 이루어져서 진정에 탁월하고 정말 순한 앰플이에요. 이렇게나 큰 용량인데 공병템 후기도 많고 저같이 센텔라가 잘 맞는 분들은 아예 정착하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렇게 용량이 크고 가벼운 워터 제형이라서 팩으로 사용하기 정말 좋아요. 그래서 저는 메이크업하기 전에 팩으로도 많이 사용해주고 있어요. 토너팩보다 조금 더 영양감 있는 팩을 할 수 있기도 하고 이 앰플이 또 약산성 앰플이에요. 그래서 팩을 해주는 동안에 무너진 pH 밸런스를 맞춰주어서 케어까지 가능합니다. 만약에 우리 하프들 중에 이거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금 사용한 양만 봐도 제가 이 제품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아마 아실 겁니다. 이 앰플 양이 진짜 많거든요. 100ml예요. 그래서 저는 아끼지 않고 얼굴에 들이붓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제품이 너무 잘 맞아서 평소에는 한 3번 정도 레이어링 해주는 것 같고 진짜 막 수시로 듬뿍듬뿍 발라주는 편이에요. 이게 이렇게 watery한 제형이라서 흡수가 되게 빨라요. 그래서 여러 번 레이어링 해줘도 좋고 이렇게 앰플팩으로 사용해줘도 전혀 부담이 없어요. 그리고 오히려 메이크업 전에는 조금 무거운 제형을 쓰면 화장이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수분 가득한 제형을 여러 번 레이어링 해주면 속건조도 잘 잡히고 화장이 더 잘 먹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 앰플 없이는 못 사는 사람이 되어가지고 이렇게나 큰 용량인데도 여행 갈 때, 뭐 호캉스 갈 때 무조건 챙겨갑니다. 이 앰플은 속건조도 잘 잡아주고 예민한 피부, 여드름성 피부도 사용 가능한 정말 순한 진정 앰플이어서 건성, 수부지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앰플이에요. 지금 팩을 한 지 10분 정도 되어가지고 떼어내줄게요. 손에 힘을 빼고 피부결 정리를 한번 해주고 저는 이 앰플을 한 번 더 레이어링 해줄게요. 그리고 많이 두들겨주기.
이렇게 잘 맞는 제품으로 스킨케어 첫 단계에서 팩을 5분에서 10분 정도 해주는 게 화장을 뜨지 않게 만들어주는 첫 번째 팁이고요. 이제 크림을 발라줄 건데 마찬가지로 스킨천사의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수딩크림 발라줄게요. 제가 피부 타입이 변한 건지 약간 유분감이 있는 크림을 바르면 얼굴에 뭐가 한두 개 올라오더라고요. 약간 좁쌀도 생기는 것 같고 아마 저와 같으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시딩으로 받은 제품들 중에서 유분감보다는 수분감이 많은 크림을 찾다가 딱 수딩크림이라고 적혀져 있는 이 제품을 찾아가지고 사용을 해봤는데 이게 웬걸 제가 딱 원하는 제형의 크림이었어요. 전혀 답답함 없이 바르는 순간 수분감이 채워지는 촉촉한 soothing 젤 느낌의 크림이고 이 제품도 센텔라 라인답게 병풀 추출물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진정에도 좋고 피부 구성과 유사한 4종 세라마이드가 들어있어서 탄탄한 피부 장벽 형성에도 도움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더 쫀쫀한 느낌? 사실 피부 메이크업 할 때 피부 온도가 높으면 베이스가 떠버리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바르자마자 쿨링감이 느껴지는 제품이어서 피부 열감 내려주는데 아주 좋고 이렇게 수분감이 베이스인 제품들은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잘 뜨지 않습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양도 많고 무향의 튜브형 타입이라서 더 편하게 사용이 가능한 크림이에요. 이 제품은 모든 피부 타입에 다 잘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잘 맞는 수분감 위주의 크림 제품을 소량만 피부 결대로 바르면서 흡수시켜주는 게 두 번째 팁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선크림을 발라줄 건데 제가 메이크업 하기 전에 가장 잘 쓰고 있는 달바 워터풀 에센스 선크림 발라줄게요. 베이스 바르기 전에 선크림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뻑뻑한 선크림을 바르면 바로 화장이 떠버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는 촉촉한 선크림을 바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달바 워터풀 에센스 선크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수분감 위주의 제품들로 스킨케어를 하면 화장이 무조건 잘 먹습니다. 지금 이 피부에 뭘 발라도 잘 먹을 거예요. 그럼 이제 베이스를 발라줄 건데 짠! 오늘은 샤넬의 신상 파운데이션으로 베이스 해줄게요. 제가 최근에 너무 쿠션만 보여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파운데이션으로 가지고 왔어요. 저는 제일 밝은 컬러인 BD01 컬러를 구매했고요. 오늘 사용한 도구는 이렇게입니다. 이 피카소 브러쉬로 파운데이션을 펴주고 물먹인 더틀랩 스펀지로 두들겨줄게요. 브러쉬에 골고루 묻혀줍니다. 이렇게 올려주고 이 퍼프로 두들겨줍니다. 이 브러쉬는 이렇게 두들겨주기에도 좋더라고요. 이렇게 두들겨줄 때는 손에 힘을 많이 빼고 팡팡팡팡 두들겨줍니다. 이 파운데이션은 촉촉한 파운데이션이에요. 피부 위에 올렸을 때 되게 가볍더라고요. 커버력은 살짝 떨어지지만 손으로 발라도 예쁘게 발리고 되게 촉촉하고 편안한 파운데이션이에요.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다 발라줬어요. 그리고 조금 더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는 컨실러를 발라줄게요. 컨실러 브러쉬에 컨실러를 조금 묻혀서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 도포를 해주고 방금 사용했던 스펀지로 두들겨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베이스 메이크업은 끝났어요. 이렇게 가까이서 봐도 뜨거나 뭉치는 부분 없이 되게 잘 발렸죠. 그럼 이제 쉐딩 빠르게 해줄게요. 그리고 아이브로우도 그려줄게요. 일단 이 컨실러로 애교살 살짝 밝혀줄게요. 눈 앞머리에도 살짝 발라줄게요. 아, 여러분 저 속눈썹 펌했어요. 오랜만에. 되게 잘 된 것 같아요. 이 컬러를 애교살에 바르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뭔가 청순한 그런 컬러예요. 그리고 오늘 팔레트는 에뛰드 신상 팔레트 사용해줄게요. 딱 쿨톤 분들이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컬러 조합이죠. 너무 예뻐서 들고 왔습니다. 일단 이 컬러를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사실 섀도우는 오늘 이 컬러 하나로만 거의 끝내줄 거예요. 딱 데일리로 바르기 좋은 컬러인 것 같아요. 삼각존에서 살짝 발라주고 이렇게까지 발라주고 이제 바로 마스카라 합니다. 오늘 아이빔 마스카라 사용해줄 건데 이거 진짜 좋아요. 완전 깔끔하게 발리고 롱 래쉬 효과가 장난이 아닙니다. 전 속눈썹 펌을 해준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마스카라 해줄게요. 뭔가 속눈썹을 붙이거나 존재감이 뚜렷한 속눈썹이 되면 꾸안꾸 느낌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속눈썹 안 붙이고 마스카라로만 끝내줄 거예요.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해주고 가장 어두운 컬러를 붙여가지고 아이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그리고 눈 앞머리 쪽도 딱 살짝 음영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삼각존을 다 채우지 않고 이 눈동자 가운데서 일자로 빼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애교살. 여기 있는 이 펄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를 살짝 붙여서 애교살에 발라줄게요. 살짝만. 콩콩콩. 눈 앞머리도. 이렇게 해주면 아이 메이크업은 끝이에요. 진짜 간단하죠? 그리고 립을 발라줄 건데 오늘은 컬러밤으로 자연스럽고 촉촉한 립을 연출해볼게요. 먼저 푸시아 핑크 컬러에 디올 어딕트 립글로즈 라즈베리 컬러를 먼저 발라주고 딥한 버건디 컬러에 입생로랑 캔디 글레이즈 버건디 템테이션을 입술 안쪽에 살짝 발라줄게요.
아이빔 립 플럼퍼로 촉촉한 느낌을 더해줄게요. 오늘 블러셔는 피부의 컬러 세럼 로지코지 컬러를 웨지 퍼프로 발라줄게요. 이 제품은 정말 수채화같이 발색되어서 요즘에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윤님이 제작하신 글린트 스틱 하이라이터 밀키문 컬러를 사용해서 피부에 조금 더 촉촉한 느낌을 살려줄게요. 자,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을 다 끝내보았어요. 오늘 메이크업은 이런 하얀색 블라우스를 입을 때나 뭔가 청초해 보이고 싶을 때 하면 좋은 메이크업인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